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금이 이십오 년 이월 십일이고요. 네, 제주반도체 들고 왔습니다. 일단은 현재 시간이 네, 새벽 다섯 시 사십칠 분 네, 살짝 지나가고 있는데요. 일단은 아침 일찍 이렇게 제주반도체 들고 온 이유 네, 다들 아실 겁니다. 일단 최근에 제주반도체 흐름이 너무 좋죠, 여러분들. 자, 일단 이렇게 흐름이 좋은 이유는요, 샘 알트먼이 다시 한번 더 한국에 방한하면서 이 에이아이에 대한 협업을 밝혔기 때문에 현재 제주반도체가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 제주반도체가 어떤 관련주였어요, 여러분들? 이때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을 때 보시면은 에스 이십사 관련주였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반도체 관련주로 주가는 펌핑이 됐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에스 이십오가 이제 조만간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거고요. 자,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에이아이까지 묶여 있다 보니까 이 주가가 다시 한번 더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죠. 일단 여러분들 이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세력들이 좀 급하게 매집하는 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일단 여기 보시면 하락할 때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죠, 여러분들. 이 구간자리 어디냐, 여러분들? 이만 천 원짜리입니다. 일단 이만 천 원까지는 매물대가 일단은 텅 비어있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세력들이 가볍게 끌어올릴 것으로 보고 있고, 우리는 그 이상 자리에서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한번 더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네, 댓글에다가는요, 네, 제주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영상 뒷부분에는 제가 또 이 구독자 이벤트 또한 한 가지 준비해 놨으니까요. 한 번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제주반도체 우리가 수급을 먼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에 다시 한 번 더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일단은 외인들의 물량 그리고 기관들 물량이 강하게 들어와줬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저희가 좀 우려하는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자, 일단은 시간 외에서 어떻게 마감이 됐었죠? 일단 시간 외에서 영 점 칠팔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어쨌든 간에 이 오일선과 이 십일선이라는 이평선 이격도가 굉장히 많이 벌어진 채로 일단은 시가가 시작이 될 건데, 일단은 오늘이랑 내일은 여러분들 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바로 상승한 그림이면 좋겠지만은 저 같으면 여러분들 이제 보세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이평선 이격도 벌렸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일에서 이 거래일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주면서 이평선을 끌어올립니다. 강제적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주가를 한번 띄워 올린다고요. 자, 원래 이런 식으로 주가를 띄워 올리는데, 자, 제가 이런 차트가 뭐가 있다 했어요, 여러분들께? 네, 신성 델타테크가 정확히 있다 했어요, 여러분들.
자, 신성 델타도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상승 나올 때 보시면은 딱 사이즈가 나오는 거예요. 자, 장대 띄워놓고요. 이평선 이격도가 벌어지니까 여기서 일에서 이 거래일자랑 조정 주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이평선이 다가와지니까 끌어올리는 자리. 자, 현재 이 자리 똑같습니다. 제주 반도체라고 달라지는 게 없다. 모든 급등 차트는 여러분들 항상 이평선의 이격도를 바라보면서 저희가 매매할 수 있는 타점 자리를 잡아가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오늘과 내일 여러분들 뭐 할 수 있는 자리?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매수하면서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어쨌든 간에 바닥에서 거래량 터진 건 맞지만은 현재 이 자리 고점 자리 보시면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거래량 터진 거예요? 아닙니다. 고점에서 터진 거래량이 아니라 여기 앞에 있는 이 저항대 있죠. 이런 저항대 라인 앞에서 물량 있었던 라인들, 여기를 뚫기 위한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실렸던 겁니다. 이 거래량을 힘입어서 뚫어준과 동시에 추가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와준 거고, 그 다음에 살짝 눌림이 나왔지만은 저희 이 자리에서 당연히 물량을 반드시 모아 가야 된단 말이에요. 자, 대신에 우리가 아무 때서나 잡으면은 어찌됐든 평단에 대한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평단 라인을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제주 반도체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라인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제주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현재 제가 이런 내용들을 다 어디서 여러분께 내 소통방 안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었죠. 현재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설명란 있죠. 설명란 안에 보시면 여러분들 소통방 링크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 신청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내 제주 그리고 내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제주 반도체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제주 반도체 플러스 단타 종목도 제가 현재 여기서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꾸준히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전송해 드릴 테니까 한 번씩은 꼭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재 단타 종목으로 또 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께 내 복리 효과 이벤트 또한 한 가지 진행하고 있다 말씀드렸죠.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면은, 자, 현재 제가 여러분께 이 복리효과 이벤트를 하나 진행 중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다 말씀드렸고요. 현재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 중에 있다고 설명드렸죠. 현재 제가 이 이벤트를 한 달 만에 된다고 한 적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저희가 바라보는 거는요, 최소 육 개월은 바라보면서 달려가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는 이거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한 달이 아니라 육 개월을 바라보면서 달려가고 있는 만큼 이런 이벤트 여러분들은 진짜 자주 오는 게 아닙니다. 자, 진짜로 인기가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네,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복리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 선착순 백오십 분 한정해가지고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받아가서 여러분들이 대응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내용들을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부터 보내신 다음에 신청하시고 그 다음에 영상 이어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거기다가 내가 영상을 아직까지 보고 있다 하신 분들은요, 댓글에다가 네, 아직도 보고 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댓글 남겨주신 거예요. 왜? 그래야지만 제이스가 앞으로도 영상을 길게 찍어드리면서 여러분께 희망찬 또 하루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어쨌든 이어서 제주반도체 보도록 하면은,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분봉에서도 한 번 더 수익 타점들이 나오지 않았고, 자, 일단은 여기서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N자 파동으로. N자 파동 올라가주면 당연히 이렇게 주식은 대칭이 만들어지면서 추가적인 이런 돌파 자리까지 나와주겠죠, 여러분들. 자, 물론 이 돌파 자리 나오기 전에 흔들기가 나올 겁니다. 흔들기 나올 건데요. 저희가 그거를 두려워해서 대한다는다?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가 진짜로 오랜만에 찾아온 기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완벽하게 수익할 수 있는 타점 자리 말씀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네, 제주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 마무리할 건데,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다 설명드렸잖아요. 이 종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네, 그 전에 내가 아직도 채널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는요 제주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바로 네, 초대박 종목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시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트럼프 관련주로 한번 슈팅 줄 때는 진짜로 거하게 주는 타입이 있는데요. 과거 비슷한 종목으로 뭐가 있었다? 네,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이 덕성이 과거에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그림이 연출됐었는데요. 물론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다는 소리는 아니겠지만은 후발주로 충분한 수익 준종보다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된 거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받아가신 다음에도 매수하신 건요, 절대로 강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간 다음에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딱 몇 분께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요, 제가 이 저점 자리에서 천 분, 이천 분, 삼천 분께 다 추천드렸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주가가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오는 그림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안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던 만큼 지금부터라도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같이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은 마무리할 건데요.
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보다 우리 같이 초대박 종목으로도 많은 수익 내면서 우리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과 이 초대박 종목으로 우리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 제이스와 함께하면서 많은 수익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가 다같이 소통방에서 네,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